어 저거 누구예요?
그거 그거 두고 온 거 아니에요 지금?
반갑습니다.
어, 어 경관님 오셨네 경관님 오셨네.
아 오셨네.
네, 무슨 무슨 일이시죠?
선생님,
네.
저 뒤에 분 피해자분 계세요. 짜무님.
어디 어디 누구세요?
저요, 저요.
여기 여기 짜무 짜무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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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짜무님?
짜모식.
예.
네, 짜무님 지금 사건의 경위가 어떻게 된가요? 좀 말 자세히 말씀 좀
아니 그 조준하시면 안
총부터 들이미는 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고.
맞아요?
어이구, 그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조준하고 있어.
네?
저 차를 동해다, 도난당했거든요.
피해자인데.
어디서 도난 당하셨어요?
저 그 사격장 아래 도로요.
에헤이 경관님 에헤이 경관님 에헤이 잠깐만 그 집어넣어요 빨리 집어넣어.
네, 사격장 아래.
도로변이요, 도로변.
시프트
아, 도로변에서
가격장이 어디야?
네.
사격장 하나 있을걸요 여기?
혹시 그, 그 훔쳐간 사람 인상착의는 확인하셨나요?
아니요? 잠깐만요 뭘 수 있나?
혹시 보셨나요?
아예 다섯 개 있긴 한데 세 개 드릴게요 세 개.
아니요, 못 봤어요.
그러면 어디 갔다 오는 중에 그냥 와보니까 차가 없어진 건가요?
맞아요.
아, 그, 무- 무슨 일 있으십니까?
아, 혹시 차 안에 혹시 기존 물품이라도
물품은 없어요.
아, 물품 없으셨고 옆에 저 달젠트님하고 구독님은 누구신가요?
네.
아이 아이 아이
여기 지나가다가 온 겁니다.
이분들은 아까 그 사과, 사과밭에서 만난 그냥,
네네. 아, 그냥 약간 약간 만나신 분들.
예.
예, 만나신 분들이에요.
네.
아, 그럼 혹시 두 분, 두 분은 혹시 못 보셨어요? 누가 가져갔는지?
저희는 모릅니다.
저희는 저희는 모르는 게
사과만 따고 있어가지고.
네.
어, 어느 순간 안 보이셔가지고
아, 누가 짜무님이?
예, 예.
네.
어디 가셨던데?
어, 아, 그래요?
뭐야?
어, 지금 이게, 아시, 알람 메시지 받으셨죠?
음.
네.
이거 지금 4일간 범죄가 금지되는데, 이 진짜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 그렇게 잡아내고 속, 솎아내고 했는데, 꾸역꾸역 기어나가 또 범죄를 일으키네요.
그리고
이 쌍놈의 새끼들.
예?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이니
착실하게 지금 일하고 있는
아, 그러니까 열심히
진짜 아.
선임들
일하시는 우리 시민분들의 그냥 그냥 재정을 그냥 박살내버린 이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
아.
벌벌레 같은 새끼들. 저, 정, 네, 청장님.
자, 지금 어느 분이 그 저거 되셨죠?
여기
예.
청장님, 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짜무님이요, 짜무님.
이 바퀴벌레 같은 새끼들, 예? 제가 방법하겠습니다.
총기는 집어넣고
누가 누가 진짜 차
예?
총기는
아,
훔쳐가냐?
집어넣고
여기서요?
쌍놈의 새끼들, 이게 지금, 이, 제가 이, 네.
총기는 자 권순경 권순경 일단 총기는 집어넣고 진정하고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이제 어이가 없네.
그, 자 잠깐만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야.
차 훔쳐가냐?
차 절도당하신 분이 누구시죠 혹시?
여기 여기 누구? 어 저기 저기.
저요, 저요.
아 이, 이거 이름이 어떻게 되시는
짜무, 짜무.
아, 짜모식입니다.
따모님 아
아, 짜무식?
짜모식.
무식 씨.
따모식님 아 이게 이름 예, 시- 신분증에 이게 예, 물음표 두 개 떠 있으셔가지고
아, 근데 물음표가 왜 두 개 떠 있죠?
아,
나중에 한번 예, 다시 한번 더 체크 좀 부탁드릴게요.
짜무 물음, 짜무 물음표 물음표.
또 구독 구독님 예,
저분은 구독 물음표 물음표.
버그난 것 같은데.
구독님도 예, 좀 확인해 주시고요.
이분도 구동삼님이거든요, 원래?
이게
부동
아, 예, 그
그러면 그거네요.
삼님이
스페이스바를 누르셔가지고 한자가 띄었으면서 이게 인식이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저 약간 디스코드에 그 설명서를
음.
흑성샷.
잘 읽어보셨어야죠.
아, 다시 하보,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 일단 짜무식님,
잠깐만요. 신분증 조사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잠깐만 저 불편하시겠지만 잠시
짜무식 일단 휴대폰 열어가지고
예, 예, 예.
검문.
열쇠 버튼 한번
어휴,
네.
주시겠어요?
예.
예.
네, 열쇠 눌렀습니다.
몇 미터인가요?
자.
어 누구 나 누구 누구 체크합니까?
아니, 지금 이분들 지금,
지금 몇 지금 몇 미터인가요?
제가 아니에요.
예, 면허증, 잠깐만요.
아까 4천이었는데 지금 12,000으로 늘어났어요.
유리 제조사 사과 박스, 오, 이분 사과 박스 제작 증명서가 있으시네?
아, 12,000.
그럼요.
아, 이, 아,
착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 착하게 살아야지. 아,
혹시 차량은 어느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이게,
예.
차량인가요? 이름이 뭔가요?
잠깐만요. 자, 이게, 어,
해치백이요.
해치백.
노란색.
색깔은 어느 색깔이셨나요?
몸수색을 잠깐,
노란색.
어 왜 이거 왜 안 되지?
진짜 훔쳐갔어?
오케이. 자, 수갑. 네, 죄송합니다.
예?
이- 저희가 이게
아니 달텐트님 일로 와보세요.
아, 위치 잠깐만요.
절차, 절차다 보니까,
아예 저희는
방위군한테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당당합니다.
기분
불편하시더라도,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차가 있었던 위치를 한번 알려주시면, 어디, 있- 여기, 그 짜부식님?
면허증 조회.
네.
차가 혹시 어디 있었나요?
오 부동산 등기.
차가 그 사격장 밑에 바로 그
잠깐만요.
오
입구요.
저희, 저희,
사격장 입구.
좀 많을 것 같아.
저기요. 앞에,
얼마 있습니까?
저기요.
아니, 어디 가시는 거야, 자꾸?
그냥 아, 앞에서 그냥 그냥 얘기하는구나 그냥 그냥, 그냥 앞에서 그냥
왜 당황스럽네 이게.
아니, 다 털어놓고 다니지 않습니까?
아이 설마 이분이 범죄자 이렇게 차 훔친 사람?
아니, 저를 왜 체포를 하시는 거죠?
어? 뭐야?
검사인데요.
어허.
아이, 깡, 깡, 깡패십니까?
어?
경찰 경 경관님?
설마 이분이 차를 훔치신 분?
네.
경관님한테 깡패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요?
어?
저 말하시는 겁니까?
어 경관 기분 나쁠 때가
어
저
있는 것 같습니다 경관님.
경관 모독죄 진짜 있다.
경관분이 제 담배 삥 뜯으시려 합니다.
경관 모독죄 진짜 있다.
경관님을 모독하는 것 같습니다 경관님.
그 진짜 있다.
누가 지금 저보고 지금
경관 모독 진짜 있습니다. 그거 진짜 있더라고.
지금 제 담배 한 세 번 삥 뜯으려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내가 도난을 당했는데 내가 체포를 당하네?
아 잠깐만 이분이 피...
지금 뭐라 하셨습니까?
진짜 얼탱.
피해자 아니야 근데 뒤에 분?
예 피해자인데 왜 체포당했어요? 뭐야?
피해자인데?
피해자분 체포해.
제가 피해자인데요?
아 피해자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야 지금 나 미치겠다.
아 피해자인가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근데 차 어떻게 찾아요 진짜로 저거?
아 미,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저희 경관님 어디
그러니까
아니 막말로 폐차장 가서 못 찾아요.
가셨죠?
차 팔아보면 그만이거든.
아, 아 경관님
그러니까 어떻게 찾아?
그 뭐야?
뭐야 도망가는 거 뭐야 저거?
어, 어, 어 뭐야?
뭐야 저거 뭔데?
근데 차는 달지 않아요.
그냥 가버리는 거야 뭐야?
아니, 이런 경우가 있어.
열쇠 들고 있어서.
어떻게.
아 근데 차
사고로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어이가 없다. 야 진짜 이게 지금 4일간 범죄행위 금지랬잖아요.
근데 그렇죠.
아무리 차를 지금 가서 자동 회수한다 그래도 나 범죄는 맞아요.
네.
범죄예요.
근데 열쇠 있으면은 안 되지 않나요?
안 잠가 놓으셨나 봐요.
아 열쇠 있어도 폐차장에 팔 수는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차를 팔 수는 있더라고.
그, 그 고철값은 나오니까 최소한.
그거 들고 그, 그 아래 폐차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중고차 유통 중고차 유통업체하고
지금 어디 갔어? 청장님 어디 가셨어?
네.
저기다 팔면은
안 돼, 내 차.
차 앞에 계셔.
아,
그치요?
제 차 팔린다고요?
네. 잘, 아 근데 그 최악의 상황.
아니, 근데 차,
최악의 상황이에요.
네.
차 기종이 뭐예요, 짜무식님?
아 맞아. 차 기종이 뭐예요?
일어나, 일어나세요. 저 금방, 그만 기어다니시고, 수갑이
이거 이거랑 똑같은 차
하셨습니다.
해치백이요.
해치백? 아, 아 뒤에 있는 거 똑같은
해치백?
네.
거.
아, 저희를 믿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희가 그 바퀴벌레
어, 차소리.
재밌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새끼들 싹 다 그냥 박멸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눌렀는데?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도민자치도의 진짜 그 치안을 예?
뱀, 뱀.
안전하게 새벽 3시, 4시에도 빤스만 입고 돌아다녀도 아무런 사건, 사고가 없는 도민자치도를 만들기
오.
오.
위해서 제가
경관님 믿습니다.
야.
예, 경찰 되었거든요.
야.
한양의 경관님.
예.
오.
근데 아까 제가
머리는 왜 안
싹 다 그냥 예.
한번 체포를 당했었거든요?
입으십니까?
그
누가요?
저요.
누구한테요?
피해자신데 체포를 당했어.
제가 피해자거든요?
도, 도망갔어요. 야, 밀집 가고 도망갔는데
아, 그게 그게 아니라 저희가
어, 네.
못 사던데.
이제 이게 신분 조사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수갑을 채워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다
뒤에. 응.
아.
보니까 양해를 구하고 이제 말씀드리는
아.
어.
거고 저희가 수갑을 채웠다 그래서 막 불, 이 시볼 새끼 말하는 <laughs> 어떤 새끼가
양해 안 구한 것 같은데?
경관님
아니, 정말.
이렇게 하라고 속하는데 어떤 새끼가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약간 불의를 참다 보면 참다 보니까 화가
지금 성격 나오시는데?
우리를 못 경관님.
쌓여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응.
저희가 불시 검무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색을 해야 되는데 이게 불응하고 도망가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수갑을 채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죄송하고 그때 저희가 만약에 그거를 불법으로 이렇게 구금한 사람이 있거나 수갑을 채운 사람이 있으면 여기 모지지라고 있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뭐 여기
그 제가 있습니다.
네.
경관 얘가 했어.
그 피해자 그거 아까.
그, 그분, 그, 여기 그분인데요?
얘가 얘가 지금 약 얘는 모르핀을 안
나 몰라.
이분인데요?
깔면 애가 지금 뇌가 마비가 되는 친구여가지고 그냥 얘는 얘는 그냥 딱 눈알이 돌아가면 일단 총부터 쏘는 친구거든요.
아이고.
네, 조심하십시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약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예, 약물 치료를
응. 그 병,
모르핀 있으십니까?
병행해가지고 그래서 저희 같이 이제
네?
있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지금 이제 괜찮습니다.
담배 있으십니까?
지금 괜찮아요.
응.
지금
네, 없음.
난 몰라.
괜찮고 예, 불법, 부정, 부패 싹 다.
응.
지금 청장님도 살짝 저희가 지금 간 보고 있거든요.
왜?
청장님도 청장님도 살짝 지금 약간 부정부패 연-
네.
정부패.
연루돼 있는 걸로 지금 확인되고 있어요.
에이.
아.
연루가 돼 있다고요?
지금 이 여기 옆에 있는 저, 이, 저 모질이 새끼 저거 낙하산이라고 지가 지 주동할 저
어, 뭐야?
어, 저는 병원으로 못 갈게요.
새끼가 지 낙하산이라고 했는데 청장님
난 몰라.
뭐 혹시 뭐 모르핀 필요하십니까?
백이라고 하더라고. 자,
네.
저기요.
김마리모님, 저 일단 모르핀 한 잔만 더 주세요.
네?
모지리님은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
네, 모르핀
야, 이거 뭐야, 이게?
그, 그,
아니 이게 이게 아니 모르 나 모르핀 한 잔 나 한 대
얘 뭐라 했습니까?
아니요, 아무 말 안 했는데요?
맞으려고.
아, 선생님, 선생님, 그 원가로 드리겠습니다.
네.
어?
7,500원 어떠?
저
지금 뭐라 하셨습니까?
그 총 좀 내시면 안 될까요?
저 음, 아니 그러니까 나
아니, 아니,
피해자 총을
모순경 여기 시- 시민분들 계신데 총을 좀 내려달래.
총 좀 내려놓고 말하세요.
아, 예, 잠깐, 권수님, 야차를 이거 어디 가서 껴야 됩니까?
Shift H 눌러가지고 넣고 너 자꾸 그러면 야차를 야 여기 주변에 컨테이너 없나요?
어, 됐다, 됐다.
이 싹통방아니 없는 새끼라고
에, 어떤 거요?
컨테이너 많아요.
야차를 한번 뜨게.
아, 이 사람이. 이거 따라와,
아 나 야, 딱 얘기했지. 옛날에 나 지금 야, 홍수환 형님 나한테 맞고 턱
저 이거 1분 경찰 자르고 갔습니다.
기어가세요. 우리 기어다녀.
내려앉았다고. 어? 야, 박종팔 형님 나한테 턱 맞아가지고 턱 내려앉았다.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여기는 계급도 없나 봐.
야야 권순경.
나 지금 야,
자문님, 심심하십니까?
옆에 사람들이 너 하찮게 쳐다본다 야.
나 북경, 야, 북경 올림픽 나 금메달리스트야.
저희요? 이게 지금 저희 원래 그거.
심심하시면 저 이제 부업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니, 마리모님도 한 대 놔달라고요, 빨리.
어떤 보업하시죠?
아, 알- 알았다네.
오케이. 차를 좀 찾아야 되니까 빨리 좀 놔,
아이 이야기 해야죠.
네.
아,
이
아, 나,
아,
정도에서는.
어,
아, 아,
청장님!
아유 머리 아프다.
나 몰라.
아,
아, 아, 빨리 빨리 내놔. 나 부업하러 가야 돼.
아, 이, 아,
돈 벌어야 돼.
청장님이 현장을 뛰고 계시네.
이게 뭐야 이게?
아, 아, 이끄죠. 저기 뭐 짜무식님 저희 차 잠깐 저
경찰이 먹튀해요.
나 몰라. 나,
동행해 주실래요?
어?
저희가 차, 차를 좀
나 병원으로 갈래.
동행해달라. 서로 가 따라가야지 경찰 따라가야지
저, 잠시만, 저
아, 서로
경찰.
경찰한테
갑니까?
어?
먹튀당했습니다. 모르핀 있습니다.
돌아가야 돼.
왜?
너 이제 말할 거야 내가 청장님한테.
뭘 얘기해?
아, 네.
나 지금 저기 짜무식님
짜무식님?
네네.
나
모시고 지금 차 우리 도난당 위치 찾으러 가자고 말한 거야.
네, 선생님 일단 차 따라오시죠. 뭐 권순경?
뭔 소리야.
네?
모순경?
청장님!
어, 어, 무슨 일이야?
네, 짜부님이 그거 들으셨거든요. 아까 권순경이 청장님 욕했습니다.
경찰이 모르핀 먹튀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니 없는 자리 아니 저
짜부님 확실히 말하세요. 들으셨어요? 안
아,
청장님 없는 자리에서 저 임금님도 욕하는데 어 안
들으셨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계셔가지고 그냥 예?
예?
경찰끼리 싸우고 있어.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험담 했습니다 한 번. 근데
해결할 생각이 없어. 경찰끼리 싸우고 있어 지금.
그게 됩니까?
막 갔다고 했습니다, 청장님.
지금
EMS는
저봐 지금.
아니 청장님이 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부분이 있듯이 저도
모르핀 가지고 있어도 됩니까?
저 모르핀 그거잖아요.
청장님이 마음에 안 들어하는 부분이
EMS는 합법
진통
있으니까 그냥
입니다.
그냥
진통제입니다.
모르핀 진통제잖아.
한마디 했을 뿐입니다.
아,
무슨 얘기했냐?
그건 일단 그거는 일단 어.
여기 있는 모질이 여기 있는 모질이 에?
근데 저 지금 먹튀당했습니다.
낙하산으로 왔다.
잠시만요.
이 새끼 제가 그냥
나 이해가 안 된다.
야 이거
쏘겠습니다, 청장님.
저희 코이님,
무슨 상황이야?
청장님 많이
아, 쏘지 말고 어, 어,
저희
힘드시겠다.
뭐, 무슨 일?
코이님, 여기 권순경님 상사 되시는 분이십니까?
저 재밌어 보이네.
어, 무슨 일이시죠?
저 모르핀 먹튀당했습니다.
뭐 나와 뭐.
아,
왜 모든 먹튀?
근데
부패경찰 아닙니까?
그 조금 있다가
잠깐만요.
모르핀 그,
그 청구서 조금 이따 서로에다가 좀
네,
아니
보내주세요.
네, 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리모님, 아니 아- 아니 마리모님, 당신 선임들은 나한테 알아서 그냥
네.
제 차는 언제 찾을 수 있는 거죠?
불러 인출 되는데요?
왠지 아십니까?
못 찾을 것 같아요?
왜요?
저 사람들은 돈이 많습니다.
모르겠어요.
와, 저 진짜 차를 훔쳐가냐?
저 지금 저 선임들한테 담배도 삥
훔쳐가도? 리얼로?
자, 우리 짜무식님
뜯기고 저 너무 슬픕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모르핀 놔주면서
네네.
일단 차량 그거 확인을 했고요.
그냥 자동으로 제 통장에서 인출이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광해군이 현재 지금 되찾아서 지금
인출이 된다고요?
왜 당연히 인출 되는 줄
돌아왔습니다.
아,
알았어요.
제가 거기까지 안내해
와,
오,
드리겠습니다.
찾았어?
따라오시죠.
누가 훔쳐갔대?
와, 차
가져가던데?
그럼 살리는
찾았대요.
가자, 가자.
맞아요.
아유 정신이 없다. 많이 바빠가지고 지금 문의가 아주 폭주를 하고 있어요. 휴대폰에 아주 불이 들어와 불이.
저 청장님 고생이 많으시.
아주 돌아버리겠어 지금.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 저기 뭐야?
아, 모질 새끼. 그럼 이름 바꿔야겠습니다. 모질.
오케이, 가시죠. 어, 어, 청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저분 지금 약, 저한테 모르핀 놔주고 지금 저 삥 뜯으려고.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또
알겠습니다. 차를 근데 어디로 가져갔을까요?
어, 그러니까.
오, 찾다!
어?
어?
어, 뭐지?
내 차다!
아차 해주세요.
자, 저기요.
아, 내 차!
어, 여기 있네?
저기요.
어, 그, 그 사람들 건드리면 안 돼. 그 방입니다, 방.
아니 이거 건드면 안 돼요. 큰일
아, 아,
어, 방, 방, 방.
납니다.
통 집어넣어, 통 집어넣어.
어.
통 집어넣어.
차 상태가 근데 좀
통 집어넣어, 통 집어넣어.
청장님.
통 집어넣어요.
청장님 오셨는데, 야.
큰일 나.
야, 내려.
총!
내려.
어, 안 될 것 같아.
청장님 오셨는데 내리라고.
그 군병력 아닙니까?
어, 내려.
어? 조신했는데?
야, 청장님 오셨는데,
조진 것 같은데?
아니 무슨 상황이지 이게?
왜 방해군이 이거 왜 있대?
아, 미치겠다.
청장님 오셨는데 지금 똑바로 예의를 갖춰서, 예, 저기, 여기 저희 나와버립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 난 내 차만 찾으면 돼.
어
내 차
차 맞아요?
차 이거 아니에요?
돌아왔구나.
오케이.
야, 이거 누가 훔쳐간 거야, 진짜로?
잠깐만.
훔쳐가서 여, 여기다 버린 건가?
아, 혹시 안에, 안에
이 차가 그 순천인 차예요?
맞아요.
들어있는, 차에 트렁크 다, 트렁크 다 깨졌는데?
도난 차량입니다, 이 차가.
어? 이거 유리 어디 갔어요?
차가 근데 이렇게 망가졌어.
아 이거 오픈카예요?
다 깨졌네, 차.
어, 창문 다 깨졌네.
오픈카가 됐는데?
아, 이거 수리 좀 부탁,
오픈카가 됐다고요? 차가 이렇게 망가졌냐, 다?
수리 좀 부탁드릴게요.
전화 전화.
아 잠깐 나 유리 아
예, 말씀하세요.
네, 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이구나.
내 차 수리하려면 누구 불러야 돼요?
메딕이요.
저기, 아까 메딕 그, 그분들 불러서
아,
아.
부르셔야 돼요.
눈앞에 있네.
어디에요?
여기, 여기 계시네요.
저 수리해 드릴게요.
저기, 아, 여기 계시네.
잠깐, 잠깐만요.
고라니님.
수리 수리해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고라니님, 이거 차 수리 좀 부탁드립니다.
예, 잠깐만 수리 좀 하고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그리고 차,
아, 수리 안 됐나요? 어, 수리 된 거예요. 차 수리 되신 겁니다.
아, 유리창이 지금 깨져 있어가지고.
어? 수리 멀쩡한데?
어, 52년
차 멀쩡한데?
아, 수리가 안 되는데요.
여보시님.
지금 트렁크가 지금 다 망가졌어요.
응? 그런가?
어? 깨끗하, 깨끗해 보이는데?
봐봐.
깨, 깨끗해 보이는데?
차 멀쩡한데?
어, 차 멀쩡해요.
멀쩡해요?
한번 타보세요.
예, 수리가 안 돼요.
아, 이게 트렁크가
탑,
수리가 멀쩡해.
약간, 야, 얘가 트렁, 트렁크가 약간 크로스돼 있는 약간 그런 디자인인가 본데, 이거?
탑승해보세요. 탑승해보세요, 한번. 탑승해보세요.
원래 이런가?
오.
네.
네, 원래 이래요.
이 차 누구?
멀쩡한데?
오케이, 오케이. 여보시님, 운전 조심하시고, 물건, 예, 피해
차
아이고, 감사합니다.
없으시게. 네네, 아이고, 별 말씀을요. 저희 항상 저희, 예, 주민자치도 경찰관 분들 다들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려 있잖아요.
저희 총장님과 저, 그리고 저기 그 모질이 순경 같이 열심히 치안에 힘쓰고 있으니까, 예, 많은 예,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왜요? 화들 보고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선생님 가시죠.
야, 이렇게 사건이 해결되는구만.
사모님!
네.